안녕하세요. JM WORKOUT 여러분, 저는 김정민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오전에 레슨을 진행을 하고 제 몸을 위한 근력 운동 진행을 하고 이제 식사 전에 지방을 좀 사용할 수 있는 타이밍에 지방 연소를 위한 이제 유산소 운동을 하러 나왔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저녁 때부터 아마 이제 비 소식이 있어요. 장마. 그래서 뭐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이제 비가 내리는 걸로 일단 네이버 날씨에는 되어 있는데, 아마 오늘 야외 유산소 운동을 하면 한 일주일 정도는 야외 유산소 운동을 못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제 근력 운동까지 마치고 식사 전에 이제 유산소 운동을 하러 나왔습니다. 자, 오늘 유산소 운동 코스는 중랑천 산책길이고요. 자, 저와 함께 가보시죠. 비둘기들이, 야, 너는 날아가지도 않니? 오늘은 1리터 물을 또 준비했는데 얼음물로 준비했습니다. 아, 이거 뭐 오후에 비가 장마가 시작된다는데 너무 뜨겁네요 오늘. 그래도 오후에 저녁에 비가 온다는데 그렇게 뭐 많이 습하진 않습니다 지금. 오늘 아까 이제 보니까 햇빛이 매우 강렬해서 지금 선글라스도 준비를 했어요. 예, 눈이 많이 부시면 이제 선글라스를 착용을 할 겁니다. 아, 그래도 이제 바람이 조금 솔솔 불어요. 이런 날 태닝을 하면 되게 잘 되는데 햇빛도 강렬하고 바람도 살살 불고. 아, 정말 야, 일주일 넘게 이제 비가 오면 진짜 장마인데, 뭐 바람도 세다고 하니까 사고 같은 게 없어야 되는데. 오, 아, 이제 저쪽에 보이는 이제 횡단보도를 건너가서 이제 저쪽으로 해서 내려가야 되는데, 저쪽은 이제 보시다시피 그늘이 없죠. 건너가면서 선글라스를 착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횡단보도를 이제 건너가야 되는데 선글라스를 좀 미리 착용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건너갈게요. 자, 얼음물.
든든합니다. 지금 이제 선글라스도 착용을 하고 있고, 이제 바람이 좀 불고 있는데 약간 이제 미지근한 바람이 불고 있어요. 그렇게 더울 것 같지 않은데 아무래도 비가 오후에 온다고 하니까 구름이 좀 태양을 가렸다 나왔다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장미꽃이 하나가 딱 펴져 있네. 뭐지? 하나가 딱 펴져 있어요. 와, 바뀌었다. 뛰겠습니다. 자, 이제 뛰어서 횡단보도를 건너왔고 이제 산책로로 들어가고 있어요. 와, 역시 그늘이 없는, 지방을 좀 많이 제거를 하고 근육을 좀 많이 키우면, 글쎄요, 이번 여름에 햇빛이 좀 쨍쨍하면 유산소 운동을 하면서 좀 태닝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상쾌합니다 아주. 오늘은 이제 이쪽에서 여기 이제 노원고등학교 쪽이죠. 이쪽에서 저쪽 이제 마들역을 좀 지나서 가다가 건너서 이쪽으로 이렇게 이제 돌아서 요로 다리 위로 해서 이렇게 해서 복귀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저쪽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유산소 운동은 이게 뭐 아무 때나 한다고 해서 이제 지방을 사용하는 건 아니고, 신체적으로 이제 근육 내 그리고 간에 이제 당의 수치가 매우 떨어져 있을 때 지방을 실제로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는 타이밍에 또 해당 강도로 유산소 운동을 했을 때 이제 사용이 되죠. 지금 저에게는 지금 바로 지금이 지방을 쓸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역시 저번에 구입해서 잘 신고 있는 리복 운동화, 발이 편해요. 10만원도 넘지 않은 가격, 7만원도 안 된 것 같은데 6만 얼마였던 것 같은데 발이 참 편합니다. 광고 아니고요. 제가 그냥 꽂혀서 산 운동화입니다. 네. 와우, 까치. 와우, 까치. 까치. 와우, 까치 보니까 기분 좋습니다 오늘. 아, 좋아. 자, 지방을 쓸어 걸어갑시다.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낮 시간, 평일 유산소가 좋은 이유는 사람이 없다는 거. 단점은 햇빛이 뜨겁다는 거. 저는 뭐 항상 이제 거의 스튜디오에서 레슨을 새벽부터 저녁까지 진행을 하기 때문에 햇빛을 좀 봐야 돼요. 광합성이 좀 부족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햇빛도 되게 따스하고 좋게 느껴져요. 근데 오늘 특히 이제 오늘 토요일인데 햇빛이 뜨거우니까 사람이 없네요. 거의 사람이 없어. 거의 자전거 타는 분들만 몇 분 있고.
여기가 이제 상계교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이 무슨 산장처럼 잘 돼 있죠. 걸어가고 있습니다. 와, 오. 와, 하늘이 정말 좋아요. 아, 이거 오늘 저녁부터 진짜 비 오는 건가? 와, 너무 좋은데? 네이버에 있는 날씨를 봤을 때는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이제 풀로 비가 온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또 스튜디오에서 레슨을 진행을 하는데, 또 멀리서 오는 회원님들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오고 가고 또 회원님들 위험하실까봐 걱정이 되고, 또 너무 비바람이 세게 태풍처럼 불면 좀 레슨을 하루 정도 이렇게 오시지 않게끔 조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혹시 여러분 여기 이제 물소리 들리시나요? 지금? 물소리. 여기 이제 자전거가 오지 않으니까 잠깐 건너가서 볼게요. 와, 여기 물소리가, 와, 보이시죠? 아, 시원한 물소리. 와, 오, 오리가 있어요, 오리. 와, 조심해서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이쪽에는 또 이제 주민, 구민들을 위한 헬스 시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날이 뜨거우니까 좋은 거는 이 얼음을 꽉 얼려서 나왔는데 물이 적당히 녹고 있어요. 저기 돌다리. 아, 이쪽에 또 이제 운동시설이 또 있습니다. 아, 여기 이제 그늘막이 약간 되어 있는데, 여기서 약간 숨을 돌리고 갈게요, 이제. 아, 와, 그래도 여기는 이제 그늘로 좀 만들어져 있구나. 와, 저 벤치에 앉았으면 좋겠는데, 태양볕입니다, 태양볕. 여기서 조금 열을 식히다가 이제 출발을 하도록 할게요. 지방 타파! 물이 좀 녹았어요. 보기 좋게 녹았습니다. 아, 시원하다.
자, 이제 다시 길을 출발해야 되겠죠. 자, 같이 갑시다. 자, 여러분도 특히 요즘 이제 보시면 뭐 10대, 20대 분들 특히 이제 활동하는 거 좀 힘들어 하시고, 좀 일을 좀 안 하는 분들도 많고, 여러 가지로 이제 좀 힘든 상황에 있는 거 알고 있어요. 자, 그럴수록 여러분들 움직이셔야 됩니다. 집 안에서 너무 스마트폰만 이렇게 갖고 계시지 말고 밖으로 나와서 움직이세요. 뭐 웨이트도 좋고 유산소 운동도 좋습니다. 활동을 하십시오. 자, 움직이면요, 우리 몸이 달라지고요. 몸이 달라지면 생각이 달라집니다. 또 생각이 달라지다 보면 삶이 바뀌기 시작하죠. 자, 저 역시도 활동을 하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도 저와 함께 하시죠. 우리 JM WORKOUT 여러분들이 계셔서 든든합니다. 자전거가 오는지 좀 보고, 자, 여러분들께 이거 보여드려야겠어요. 자, 인생은 모두가 함께하는 여행이다. JM WORKOUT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가시죠. 며칠 전에 이제 수락산 등산을 했는데 마찬가지로 오늘처럼 이제 약간 이제 유산소 운동을 위해서 수락산에 갔다가 어떻게 또 계속 하다 보니까 또 정상까지 갔어요. 근데 지금처럼 오늘 이제 착용한 이 팔토시를 착용을 하고 갔는데 이 토시를 착용을 했음에도 팔이 많이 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또 착용을 했지만 팔이 또 탈 것 같아요. 타는 거 좋습니다. 건강해 보이고. 와, 여기는 뭔데 이렇게 비둘기들이 잔뜩 있네요. 야, 이거 뭐 사람이 와도 날아갈 생각도 안 하고, 어? 야, 니들은 뭐니? 지금도 이제 저에게 이제 레슨을 받으러 이제 스튜디오로 오시는 이제 회원들을 보면 정말 멀리서 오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은 뭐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 지방에서 오시는 분도 계시는구나. 저 멀리 이제 아주 먼 곳에서 뭐 왕복 10시간 소요 시간에도 주말에 이렇게 올라오셔서 뭐 근육 사용과 제어를 배우러 오시는 분들 계셨죠. 근데 이런 무더위 속에서도 출석률이 다들 좋으세요. 그래서 역시 출석률 좋고 또 레슨에 참여를 하는 참여도가 높은 분들, 몸 만들기, 근육 사용 제어 습득부터 실제 몸의 변화를 위한 과정까지 아주 수월하게 진행이 됩니다. 자, 조금 입을 다물고 조금 걸어볼게요.
여기는 바닥을 새로 했나 보네요. 아우, 색감이 그냥 또렷하네. 저쪽하고 요쪽이 색감이 달라요. 산뜻합니다. 이제 저는 터널에서 다리를 건너가야 되는 이제 위치에 왔어요. 저 앞쪽에 이제 저기 그 뭐라 그러죠? 우레탄 요 작업을 또 하는 것 같아요. 저쪽에 더 이상 못 가게 약간 막아 놓은 것 같은데 저쪽까지 가서 이제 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이제 진입을 못하게 되어 있단 말이죠. 원래 제가 계획했던 것도 여기서 이제 턴이었는데 제가 더 갈까봐 저쪽에서 이제 공사하고 있네요. 저쪽에서 작업들을 지금 하고 오시네요. 자, 아무튼 오늘 목표로 했던 곳에서 저는 턴을 해서 이제 저쪽으로 건너가서 지금 이쪽은 노원구였고 이쪽은 이제 도봉구입니다. 건너가서 걸음을 지속하기로 하겠습니다. 와, 저 속에 오, 물고기가 있어요. 물고기. 보이시나요? 와, 물고기가 있어요. 물고기. 와, 이게 잘 안, 빛이 비쳐서 안 보이겠구나. 와, 속에 물고기가 있습니다. 물고기가. 와, 물고기가 있어요. 와, 물고기들이 있습니다. 와, 야, 수질 좋구나. 자, 저는 이제 반대편으로 해서 또 걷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도봉구 쪽 산책 라인은 여러 가지가 뭐가 되어 있네요. 언제나처럼 심쿵하게 이렇게 가면서 뭐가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어요. 와, 사이클 타시는 분들, 아, 시원하시겠다. 와, 꽃길만 걷자. 와, 이게 걸어가면서 심심치 않을 것 같습니다. 식생 매트 조성 중입니다. 들어가지 마세요. 여기는 I love 도봉. I love 도봉. 저는 I love 노원. 노원 도봉 둘 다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가다 보니까 여기 앉은 당신이 제일 이뻐. 여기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앉은 당신이 제일 이뻐. 와, 더울 것 같아서 일단 패스. 뭐 여러 가지 시설들이 잘 돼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향기인지 뭔지 약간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무슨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여기가. 오늘 당신은 오늘이 제일 예쁘다. 와. 지금 이제 제 옆쪽으로 보면은 어린이 시설 같아요. 어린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 시설들이 되어 있습니다. 와, 귀엽네. 곤충, 약간 무슨 오리, 꽃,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와, 여기 진짜, 와, 진짜 게임할 수 있는 곳도 있다. 와, 여기 바닥에 지금 보이시죠? 다양한 게임을 할 수 있는, 야, 오징어 게임. 게임 설명들이 적혀 있고, 요쪽에도 이제 운동을 할 수 있는 기구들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바람이 아까보다 조금씩 더 불기 시작하더니 바람이 세졌어요. 진짜 강한 강풍을 동반한 장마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저 위쪽에 보시면 언덕 위에 어르신분이 나와서 앉아 계시죠? 네. 저 위쪽 그늘은 시원할 것 같아요. 근데 바람이 약간 미지근한 바람이 와가지고 뭐 다이어트를 위한 저에게는 아주 최적의 지금 시기입니다. 비둘기가 소리를 내네요. 꼭꼭 꼭꼭꼭꼭꼭꼭. 저의 복귀 길은 이쪽으로 쭉 가서 아까 처음에 이제 진입했던 그쪽 이제 노원교 쪽이죠. 그쪽으로 이제 노원고등학교 쪽에 있는 라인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여기 이제 돌다리가 있어요. 돌다리, 징검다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징검다리로 건너가서 복귀를 할지 왔던 길로 아니면 이쪽으로 갈지 징검다리 있는 데까지 가면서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또 공간들이 되어 있네요.
와, 저번에 중랑천 산책로 유산소 운동하면서 이제 영상 촬영했을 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여기 이제 수목 물주머니입니다. 수목 물주머니. 그래서 이제 나무들이 이제 비가 많이 안 오고 그러니까 이제 너무 건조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주머니들을 다 매달아서 이 나무한테 이제 물을 공급해주는 그런 물주머니들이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이제 도봉구 쪽 라인, 저쪽 노원구 쪽 라인 이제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보면은 와, 비닐이 다 비어 있습니다. 나무들이 물들을 꿀꺽꿀꺽 다 먹었어요. 근데 얘들이 이제 오늘 오후부터 비 오니까 이제 시원하겠다. 자, 여기가 이제 징검다리인데 요쪽으로 해서 건너가서 복귀를 할지 아니면 요쪽으로 쭉 가서 이제 갈지. 저 중간중간 보면 이제 오는 사람 가는 사람 마주치면 여기에서 좀 이제 기다렸다가 서로 비켜서 갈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네요. 자, 아무래도 저쪽은 왔던 길이니까 징검다리 건너는 영상은 다음으로 미루고 일단 오늘 유산소 운동에 집중하면서 아까 왔던 길이 이제 저쪽에서 이렇게 왔거든요. 저렇게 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쪽으로 쭉 가서 복귀하는 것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전거가 오는지 보고 조심해서 요쪽에 벤치가 잘 되어 있어서 여기 앉아서 잠깐 이제 목을 좀 축이고 가겠습니다. 오. 얼음을 꽉 얼려왔는데 아주 먹기 좋게 녹았습니다. 아, Good. 아, 또 목을 좋다. 좀 쉬었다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쉬었으니까 함께 하시죠. 지방 타파 후.
지금 시간이 오후 2시가 이제 조금 넘어가는데, 조금 하늘에 구름이 좀 많아졌어요. 조금 이제 흐릿한 구름이 좀 많아졌고, 바람도 좀 불고, 서서히 이제 장마 전선이 다가오고 있는 것이 몸으로 좀 체감이 됩니다. 이제. 그래도 뭐 6시 또는 8시 요렇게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한다고 했는데, 분위기상으로는 조금 앞당겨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빗방울이 떨어지면 안 되는데. 자, 이제 건너가야 되는 다리가 저쪽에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기 지금 이제 다리 보이시죠? 저기 다리. 자, 이제 저쪽으로 올라가서 다리를 건너서 전 이제 복귀를 하면 됩니다. 즐거운 토요일 아침 그리고 오전 퍼스널 트레이닝 레슨을 저희 스튜디오에서 지도를 하고, 또 저의 근력 운동 진행을 하고, 지방을 사용할 수 있는 타이밍에 유산소 운동을 하러 나와서 지금 이제 목표로 한 지점까지 유산소 운동을 하고 이제 복귀를 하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저 다리 위로 올라가고 이제 차들도 많고 그러면은 좀 이제 촬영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인사를 드릴게요. 자, 여러분 움직이십시오. 움직이면 몸이 달라지고, 몸이 달라지면 생각이 달라지고, 생각이 달라지면 삶이 달라집니다. 자, 저도 그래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죠. 자, 근육량, 줄었던 근육량을 지금 끌어올리고 늘어났던 지방을 좀 감소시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함께 하시고요. 자, 여러분도 움직이십시오. 자, JM WORKOUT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자, 장마철 피해 입지 않도록 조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선글라스 벗고 인사드릴게요. 선글라스 쓰고 인사하면 버릇이 없는 것 같아. 아닌가요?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